자, 감사합니다. 자, 센터원 웰니스에서 저희들과 함께 네, 멋진 지금 센터원 에비뉴 20%또 할인 행사도 하고 있네요. 저희 센터원 웰니스에서 같이 저희들 멋진 공연 보여드리고 있네요. zumba dance 같이 함께 했습니다. 후, 신나네요. 자, 비는 오고 있지만 괜찮습니다. 자, 비 한번 맞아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럴 때 한번 가을비 맞는 것도 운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선생님들 멋진 Zumba 공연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나게 한번 같이 즐기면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 안에서 지금 비는 내리고 있지만 저희들 Zumba 공연 그리고 저희들 행사하는 기간 때까지는 이 비가 멈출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비를 즐기면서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신나게 한번 Zumba 공연 같이 한번 즐겨보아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지난주에서 우리 Zumba 공연 저희들 보시면 열정의 무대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센터원 웰니스는 서관 3층에 위치하고 있고요.